네, 안녕하세요. 무전기 박사 김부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TMI 4800 제품이고요. 파손이 아주 심각한 상태로 저희 쪽에 입고가 되었습니다. 한번 과연 무전기가 정상적으로 동작할지 제가 너무 궁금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배터리를 체결을 한번 해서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파손이 됐다고 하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차에 밟혔거나 그 정도일 것 같은데, 우선은 전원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요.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은 하고 있는데 우선 프로그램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아예 제가 케이스는 완전히 뜯어버렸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무전기가 이렇게까지 파손이 됐는데 지금 케이스 외에는 무전기가 동작하는 데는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케이스만 교체하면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